받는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새해 카드의 인사말을 알려줘.
당신의 따뜻한 미소로 새해를 환하게 비춰주세요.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를 위한 디지털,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챗GPT 스마트폰에서 음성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 간단하게 말해서 인공지능 챗봇인데요. 기존에 글자로 입력해서 질문하고 답변을 받았다면 이제는 아주 간단하게 내가 음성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설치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검색창에 챗GPT라고 써보도록 할게요. ChatGPT라고 검색을 해보면 챗GPT라고 하얀 색깔 아이콘 보이시죠? 여기 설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됐다면 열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에 로그인을 하도록 뜨게 되는데요. 보시면 구글이나 아니면 애플이나 혹은 이메일 주소로 가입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구글 계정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위쪽에 구글 계정 선택해 주시고 내 계정 하나 선택해 주시면 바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Welcome to ChatGPT라고 떴고요. Continue 눌러주시면 바로 대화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이는 메시지 입력창에 내가 질문을 입력해서 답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글자로 입력해서 답변을 받을 수도 있고 오늘 우리가 보려고 했던 건 바로 음성 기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창 옆에 보시면 헤드셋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셋 모양을 누르고 내가 질문하고자 하는 것을 말로 하면 역시 챗GPT도 말로 대답을 해주게 됩니다. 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헤드셋 버튼 눌러주시고 계속하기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떤 목소리로 답을 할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기 이름을 눌러보시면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Hey there. I've got a really great feeling about us teaming up.
자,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목소리 하나 선택해 주시고 이번에 아래쪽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오디오를 허용할 건지 뜨게 됐고요. 오디오 녹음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연결 중이라고 뜨게 되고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왔다 갔다 하면서 듣고 있다라는 표시가 뜰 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김치찌개 레시피 알려줘.
김치찌개 레시피 물어봐 주셔서 감사해요. 먼저 김치와 돼지고기가 필요해요. 김치는 작게 잘라주시고 돼지고기는 국거리 크기.
자, 이렇게 바로 그냥 음성으로 묻고 음성으로 답이 오게 되죠. 이렇게 질문과 답변이 끝났다면 빨간색 X 버튼 눌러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대화창이 뜨게 되는데 우리 여기 왼쪽 상단에 줄 두 개를 눌러보시면 내가 쳤던 챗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방금 얘기했던 김치찌개 레시피라고 하면 방금 이렇게 이야기했던 게 이렇게 글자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음성 대화를 쭉 하고 이후의 내용을 이렇게 글자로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 줄 두 개 눌러서 이번에 New Chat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새로운 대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셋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새해 카드의 인사말을 알려줘.
당신의 따뜻한 미소로 새해를 환하게 비춰주세요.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대합니다.
새해 인사말을 더 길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풍성한 새해 닿기를 기대해요. 새해의 새로운 시작에 행운과 사랑이 가득하길 바라며 더 나은 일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렇게 이번에도 제가 X를 누르고 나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상단에 줄 두 개 눌러보면 방금 전에 생긴 New Chat이라고 있죠. 만약에 내가 방금 대화했던 게 이렇게 왼쪽 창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실 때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한번 쓸어내려서 새로 고침 해주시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쳤던 New Chat 눌러보면 이렇게 대화했던 내용이 남게 됐고요. 제가 만들어 달라고 했던 새해 인사말이었죠. 그래서 제가 아래쪽에 이 새해 인사말 이렇게 꾹 눌러서 카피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로 복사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성을 통해서 나 초등학생 수준으로 영어 회화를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정말 원어민과 대화하듯이 영어 연습도 가능하고요. 우리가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것들을 음성으로 간편하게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챗GPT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곳에 내 개인정보를 말하지 않도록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이 챗GPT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100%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이후에 최신 자료는 불명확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간단한 정보들, 그 외에 다양한 정보들을 찾아볼 때 쉽게 찾을 수는 있지만 정말 이게 맞는지 확인하는 습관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챗GPT를 음성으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설치하셔서 한번 질문도 해보시고 무언가를 창작하거나 만들어내 달라고 이야기도 한번 해보시면 재미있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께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